2TB SSD 끝판왕 비교 영상입니다. 샌디스크, 삼성 T7, E30, E61 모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각 제품의 장단점과 특징을 비교 분석합니다. 여러분에게 맞는 2TB SSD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2TB 샌디스크 익스트림 외장 SSD E61. 넉넉한 용량의 고급 케이스까지 더해져 데이터 보관이 더욱 안전하고 편리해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870 EVO 2TB SSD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하세요. 놀라운 속도와 안정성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2TB 삼성 정품 NVMe M.2 SSD 990 EVO 플러스. 최신 기술로 더욱 빨라진 속도를 경험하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최대 4% 할인된 샌디스크 포터블 SSD E30 2TB 블랙 제품을 만나보세요. 넉넉한 2TB 용량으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삼성 포터블 외장 SSD T7 2TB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29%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한 2TB 용량을 만나보세요. USB 3.2 Gen.2 Type-C로 빠른 속도와 편리한 사용성까지.